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시금치 철이에요. 시금치에는 엽산이 많이 들어있어 빈혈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오늘은 약간 매콤하고 달콤하게 고추장으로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시금치 나물 시작하겠습니다. 뿌리만 띄고 완전히 찢지 마시고요. 이따가 삶아서 찢는 게 좋거든요. 요렇게 밑등에 칼집만 내주세요. 요렇게 칼집. 얘는 왜냐하면 데쳐서 우리가 씻어야 되는데 막 그냥 이리저리 그러면 그렇잖아. 그러니까 씻을 동안은 얘대로 있고 씻고 나서 이제 쭉쭉 찢고 잘라주고 이러면 너무 편하죠. 자, 끓는 소금물입니다. 시금치 넣고 데쳐주세요. 근데 요거는 섬초여서 조금 단단해요. 그냥 시금치라면 지금 꺼냈어야 되고 요거는 조금만 더 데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시금치 넣었다가 뺀다 그러면 얘는 한 30초에서 40초. 그리고 만약에 시금치를 데쳤는데 너무 흐물흐물해요. 그러면은 잠깐 냉동해서 식혔다 무치시면 돼요. 그러면 도로 좀 살아요. 자, 흙이 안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서 꼭 짜주세요. 이제 파마늘 다져주세요. 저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아주 애정하는 시금치 고추장 무침, 시어머니의 소울푸드예요. 자, 이제 시금치. 제가 왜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찢어주시면 편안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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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넌출넌출 완전히 뿌리를 빼버리면 나중에 자르기가 안 좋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반만 딱 잘라주면 되니까 너무 편하죠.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반만 딱 잘라주세요. 쉽죠? 자, 이제 양념장 만들게요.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 깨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매실청 하나.
맛술도 하나 넣어주시고요. 식초 1큰술입니다. 고추장 1큰술. 바락바락 주물러 주세요. 시금치 고추장 무침 칼칼하니 새콤하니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자, 드셔봐.
저 이거 초고추장 무침 되게 좋아하거든요.
많이 드세요.
이만큼 먹어도 될까요? 딱 잘 삶겼네요. 제가 했을 때 엄청 멀렁멀렁 흐물흐물하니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흐물흐물해? 그러니까 그냥 보통 시금치는 한 10초 정도 삶으면 좋고, 섬초나 포항초 이런 거 빨간 그 뿌리가 있는 애들은 3, 40초를 삶아주는 게 좋아.
네. 네. 음.
또 이제 시금치의 양과 물량이 좀 잘 맞아줘야 돼. 물이 너무 조금인데 시금치를 많이 넣어도 안 되고, 그러면 온도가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흐물흐물거려지거든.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지금 삶은 시금치 양과 물의 양도 적정하게 맞춰주는 게 좋지.
여러분, 영상을 잘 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